국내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잇따라 암호화폐 거래 종목 종료 중, 중지 그리고 유의 종목 지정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거래소가 자체 발행한 암호화폐들이 순차적으로 거래가 종료되고 있는데요. 코인빗은 거래 지원 종료 대상 가상자산 여덟 개 그리고 투자 유의 종목 스물여덟 개를 홈페이지에 공지했습니다. 온라인에는 또 별다른 근거 없이 다음 대상으로 지정된 종목들이 이 차 살생부라는 제목으로 올라오면서 혼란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난 십일 일이었죠. 업비트가 삼십여 종의 거래 지원 종료 그리고 유의 종목을 발표하면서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사업자 신고일이 가까워지면서 거래소들의 옥석 가리기가 계속될 거라는 상황인데요. 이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피해가 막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블록 테마 토크 주제는 바로 긴급진단 업비트 살생부, 도미노 상장 폐지 현실화 되나요?
네.
네, 최근 모 언론사의 업비트 살생부 관련 기사가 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좀 충격에 휩싸여 계신 것 같습니다. 이십오 종의 투자 유의 종목 지정, 그리고 또 오 종의 원화마켓 제거 이렇게 나오면서 알트코인 정리에 들어간 이 업비트 쇼크가 국내 암호화폐 시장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요. 이면에는 또 일 년 전에 업비트 싱가포르에서 있었던 알파벳 상장 폐지 메타의 축소판이다, 이런 불편한 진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좀 어떻게 내용을 해석하면 될까요?
네, 뭐 업비트가 싱가포르에서도 영업을 하고 있죠. 업비트 싱가포르라는 이름으로. 그 당시 싱가포르, 그러니까 예전에 싱가포르에서도 비슷한 경우가 있었다는 겁니다.
네.
싱가포르에서도 거래소 라이센스 심사가 좀 강화가 된 그런 시기에 어, 업비트 싱가포르가 백삼십칠 개의 코인을 상장 폐지를 했었어요. 그 심사 통과를 위해서.
네.
국내도 마찬가지죠. 지금 구월까지 어, 결과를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 뭐 선제적으로 한 게 아니냐 그런 얘기고, 음, 업비트는 지금 한 삼십 개, 뭐 삼사십 개 정도 다 합치면 뭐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업비트 싱가포르의 전례를 보면 음, 뭐, 뭐 이오스, 이, 이더리움 클래식, 라이트코인 뭐 이런 것도 일, 그 상장 폐지를 했었거든요, 일시적으로. 그래서 물론 이런 코인들은 큰 문제는 없겠지만 그만큼, 어, 이번 사, 그 사태를 심각하게, 어, 받아들이고, 어, 거래소 자체적으로 먼저 행동을 했었다는 얘기고요.
네.
음, 지금 그런 전례로 보면 앞으로도 그 계속 어, 추가적으로 더 두 번, 세 번 그렇게 어, 이런 이슈가 발생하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는 시각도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업비트의 충격에서 벗어나기도 전에 또 코인빗이 토큰 여덟 종을 거래 지원 종료하고 또 스물여덟 종을 유의 종목으로 지정을 하면서 또 한 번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십오 일 밤늦은 시간에 특히 이 토큰 여덟 개의 거래 지원을 종료하고 스물여덟 개를 유의 종목으로 지정을 하면서 어, 너무, 네, 너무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상장 폐지 대상 토큰은 렉스, 이오, 판테온, 유피, 또 덱스, 프로토, 덱스터, 넥스트 등 여덟 개. 오는 이십삼 일 오후 여덟 시에 거래 지원이 종료된다고 합니다. 어, 지금 또 입금이 중단된 상태라고 하는데 어떤 상황인가요?
예, 뭐 입금은 안 되고 어, 거래는 되고 어, 거래 종료는 어, 며칠 안 남았고, 예, 며칠 안 남았고 어,
네, 이십삼 일이라고 하네요. 그 이유가 뭔지 사실 궁금하거든요.
이유는 뭐 모르죠.
네.
거래소가 얘기를 안 하죠.
네.
내부 기준? 예.
정확히 명시를 해주면 좋았겠다 이런 아쉬움이 있는데, 네.
명시를 할 의무가 없으니까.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의무는 없는 입장인가 봐요.
사실 주식, 주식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상장 절, 정확한 절차가 있고, 음, 뭐 상장 폐지 뭐 관심 종 관리 종목이죠. <laughs> 예, 관리 종목 지정에 명확한 이유가 있고 그걸 어, 명확하게 문서로 공표하죠.
네.
뭐 이런저런 이유로 어,
네. 그렇습니다.
없습니다.
네.
예, 거래소 지금 코인 거래소는 그런 뭐 법적인 책임과 의무가 없기 때문에 음, 네, 일단 뭐 코인 그 거래소 심사를 지금 구월까지 우리가 끝내, 그 거래소 입장에서 특금법 대응을 끝내야 되잖아요.
그런 상황이군요. 네.
어, 일단 코인 개수가 많은 것 자체가 불리해요. 그리고 외부 그 그렇게 좋게 보지 않습니다.
네.
뭐 은행권이나 정부나.
네.
그렇기 때문에 개수를 줄여야 되는 상황이고, 어떤 기준에 의해서 줄였나. 어, 저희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상폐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납득할 만한 뭐 이유가 있어야 되는데,
이유가 있으면, 그쵸? 그런 게 아닌 상황이니까요.
예, 뭐 얘기를 안 하니까 답답하죠.
네. <laughs> 화도 나고 그런 상황입니다.
<laughs> 예. 네.
시총이 삼 조 정도 날아갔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결국 이게 누구 돈이냐를 생각해보면 개인들 돈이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금융당국의 입장은 없나요?
금융당국은 뭐, 음, 지금 금감원이 갑자기 이 일거리가 생긴 상황이에요.
네, <laughs> 그러네요.
뭐 어디, 어디서 이걸 관할해야 되냐조차도 지금 계속 뭐 왔다 갔다 하다가 금감원이 뭐 특정 파트를 맡게 돼가지고 그런 건데, 뭐 뒤늦게 뭐 정보보호관리체계 체계나 아이엠에스 인증을 받은 뭐 스무 개 거래소 측의 뭐 종목 변동 내역을 공유하라 뭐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저도 뭐 지인들 중에 거래소 뭐 책임자도 있고 그런데요.
네.
어, 수시로 불려다닌답니다, 요즘. 예.
아, 요즘에 아무래도 그렇죠.
예. 내일까지 와. 예. 모레까지 뭐 돼. 예.
네.
예. 뭐, 예, 뭐 그런 <laughs> 얘기를 많이 듣는데, 음, 사실상 금감원도 명확한 가이드라인이 없다고 해요.
네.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지금 특금법 유예기간 종료를 세 달 정도 앞두고 일어난 일인데요.
예.
어, 많은 분들도 그러시겠지만 제가 이해되지 않는 거는, 어, 마로는 특히 두나무 파트너인 두나무앤파트너스가 투자한 코인이고 또 페이코인은 다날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두나무의 주요 주주인 케이큐브 일 호 벤처투자조합의 지분을 또 갖고 있잖아요. 시장에선 이 해당 거래소들 간의 관계 때문에, 어, 이들 코인이 원화마켓 페어 제거 대상이 된 게 아니냐 이런 추측도 나오고 있는데, 일단 지난달 정부가 거래소 등이 자체 발행한 가상자산의 매매 교환을 중개하거나 또 알선하는 행위를 금지하겠다 이런 방침을 밝힌 바가 있어서 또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이제 뭐, 음, 지금 뭐 두나무 측은, 어, 그것 때문에 우리가 뭐 원화상 지금 이런, 예, 페어를 제거를 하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페어를 제거한 게 아니다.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다. 뭐 다른 내부 기준, 그게 뭔지는 얘기할 수 없지만 다른 내부 기준 때문에 그랬다고 했는데, 어, 오늘 오전에 또 뉴스가 하나 떴어요.
네.
예, 저 정부에서, 어, 이 그 지금 그러니까 내부 관계자, 어, 뭐 내부 관계자나 그 거래소가 지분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나 뭐 거래소 임원들, 뭐 사돈의 팔촌까지, 예, 어떤 관계가 있는 코인들은 해당 거래소에 상장을 못하고 거래가 못되게 한다는 그 구체적인 그, 어, 법안을 입법 발의했습니다.
네, 어떤 뉴스인가요? 아, 네.
그래서 이거는 뭐 거래소 측의 답변과 상관없이 뭐 앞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예, 입법 법안이 통과되면.
네.
그래서 지금 얘기가 나온 코인들은 뭐 이 법안이 통과된다면 업비트에서 계속 거래하기 힘들 거다. 예.
네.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인데 또 페이코인은 이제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가 되지만 빗썸에 또 상장 협의를 진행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는데 어, 이거 팩트체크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페이코인은 또 뭐, 음, 그런 거 아니다.
실사용이 있기도 하고, 네.
예, 그런 거 아니다라고 부정했죠. 어, 프로젝트 재단 입장에서는 음, 여지를 뭐 어쩔 수 없어요. 업비트에서 지금 이렇게 뭐 이슈가 생겨서 지금 뭐 원화마켓에서 제거가 될 상황이지만 나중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뭐 구월에 뭐 정상적으로 뭐 다 인가를 받, 받고 난 다음에는 또 뭐 거래소들이 어떻게 뭐 내부 기준이 바뀔지 모르죠, 우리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또 들어갈 수도 있는데 어, 여기서 지금 잠깐 이렇게 됐다고 바로 다른 거래소를 접촉하는 걸 어, 알면 <laughs> 여기서 또 뭐 기분 그렇게 좋진 않겠죠.
네.
어찌됐건 뭐 프로젝트 제, 프로젝트나 재단 입장에서는 의리인 상황이기 때문에 뭐 눈치를 볼 수밖에 없고, 음, 부정했습니다.
일단, 네.
부정했고 뭐 페이코인 관계자는 뭐 아니다, 추, 추측성 기사다 그랬고, 어, 또 빗썸에서는 어, 확인, 확인, 확인해 줄 수 없다.
네.
뭐 상장과 관련된 거니까 뭐 그렇게 또 답변을 한 상황이고,
아직까지 정해진 건 없다라는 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절대 이건 근데 상식적으로 안 되죠.
네.
업비트에서 지금 원화상 마켓에서 제, 저기 제거를 했는데 빗썸에서 지금, 지금 분위기에 빗썸에서 상장한다?
네.
이거는 뭐 그냥 상식적으로 생, 생각을 했을 때 우리가 분위기란 게 있잖아요.
아, 네.
이런 분위기에서 여기서 됐다고 바로 여기 간다?
<laughs>
그리고 여기서 또 받아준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상장도 좀 상황을 봐가면서 하는 거죠?
예, 예, 말이 안 되는.
네.
거래소들 지금 뭐 상장 거의 안 하고 있어요. 예.
네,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요 며칠 시세가 팔십 퍼센트 또 그 이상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대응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가 사실 가장 궁금하거든요.
어휴, 이걸 대응을 할 수가 있나요?
네.
어.
근데 또 많은 분들이 지금 피해를 호소하고 계시기 때문에 좀 조언이나 어떤 네, 전략을 좀 세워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어, 그, 음, 근본적으로 한국의 특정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 된다고 코인이 이렇게 떨어지는 것 자체가 에, 그 코인의
펀더멘탈이, 네.
에, 에, 가치가 어, 부실한 거다. 예.
네.
또 펀더멘탈이라고 하면 직접적으로 이해가 안 와닿으시니까 예.
네.
예, 그런, 그런 거다. 어, 그리고 어, 현실적인 방안은 음, 코인마켓캡에 해당 코인 심볼 검색하셔서요. 어, 옮기세요. 다른 거래소로.
네.
물론 비티씨 마켓이, 마켓에 코인이 남아있긴 하지만 비티씨 마켓 거래량도 엄청 적을 거고요.
네, 아무래도.
그리고 수수료도 비싸요. 원화 마켓에 비해서.
네.
음, 어, 저는 뭐 옮기시길 추천드리고요. 예, 추천드리고 음, 시세 떨어진 거에 대한 대응은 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laughs> 네, 좀 난감하실 것 같아요.
옮겨서 뭐 좀 괜찮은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뭐, 뭐 지금 삼사십 개가 이렇게 한꺼번에 됐는데 그 중에서 정말 괜찮은 프로젝트도 몇 개는 있을 거예요. 저도 하나하나 찾아봤었거든요. 어, 근데 이거는 뭐 좀 괜찮겠다라는 것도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프로젝트라고 생각하시면 어, 일시적인 악재, 악재인 거죠. 이런 사태는 일시적인 악재인 거고, 음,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음, 손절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네.
예, 손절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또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 특정 자산 가치의 상승 또는 하락을 보장하지 않는다는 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성투하세요.